있어. 야, 동섭아 너무 조용해. 한번 샤우팅.
하나, 둘, 셋.
자, 필처
화이팅! 아, 힘냈어. 아하, 파울이다.
아니, 파울 아닌데, 파울 아닌데.
아.
원영아.
아니, 저거까진 바라지 않아.
아깝다.
잡을 수 있는 줄 알아. 좀 더 높이 떴어야 돼, 근데.
이런 게 흔치 않은데, 이런 기회가 파울플라이 잡는 게.
쏴, 벌써.
짧은 거 하나, 짧은 거 하나.
홍기야, 맞춰 잡자.
연속 볼래?